이렇게 할 거예요. 고민해봤는데 계산 문제는 제가 해보니까 큰 의미가 없더라고. 오히려 계산 문제 한 60개 하니까요. 머리 지나지. 별 의미가 없어갖고 이렇게 할 거예요. 첫 주에는 경제편 하고 투자. 그래서 경제는 다 하지 않고요. 수요 공급하고 균형시장하고 탄력성 요거 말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 우리가 난해하다 생각되는 문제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거 말 거예요. 하는데 주로 이렇게 할 겁니다. 항상 저는 기출문제, 그러니까 이론 설명합니다. 이론 설명하고 기출문제 두 개 보여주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문제 이렇게 할 거예요. 아마 그러면 대충 그 파트는 다 알 수 있거든요. 이런 형태로 쭉 갈 겁니다. 그래서 투자도 이걸 다는 못합니다. 그러니까 주로 가장 중요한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거. 투자 뭐가 있습니까? 좀 이따 지렛대 효과. 자, 우리 투자는 이렇게 총 7개 파트가 있어요. 무슨 말인가 하면 첫 번째 지렛대 효과 한 문제, 두 번째 투자 위험 관련된 문제, 세 번째 수익률 관련된 문제, 네 번째 뭐 있습니까? 포트폴리오. 다섯 번째 화폐의 시간 가치. 여섯 번째 영업 수지 계산. 일곱 번째 뭐 있습니까? 투자 분석 기법에서 DCF가 뭐죠? 할인현금수지 분석 NDCF가요. 이런 총 7개 있는데 저는 아예 있죠. 이건 빼버릴 겁니다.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는 할 것 딱 한 개만 하시면 돼. 그게 뭐예요? 화폐에 대한 시간 가치 고려할래 말래 그거 말 거라고. 하고 나머지 그 속에 있는 문제는 이 내용이 좀 까다롭거든요. 그래서 세금 문제는 대부분 이게 계산 형태 문제 사실 꽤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어차피 계산 문제 안 할 거 아닙니까, 이건. 이거 내는 순간 이건 무조건 포기할 문제입니다. 이건 계산 문제는. 이건 빼버려 할 거라고. 그래서 주로 가장 중요한 거 이런 거 꼭 맞출 수 있는 문제 있어요. 이렇게. 이런 쪽에 어떤 포인트를 줘서 할 거예요.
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주는 금융과 감평. 이렇게. 그래서 2주 동안 할 건데, 목적은 이제 잘 알지만 이런 거 아닙니까? 우리 보통 여기서 보통 몇 개는 하나, 5개죠. 투자가 보통 7개인데 그 중에 7개를 다 못하고 저기 있는 뭐 있으면 5개 할 거예요. 5개. 금융도 보통 6개나 좀 그 중에서 특히 한 4개 또는 5개 할 거예요. 감평도 보통 6개 나오죠. 그죠? 그 중에서 요건 예, 5개 정도. 이렇게 보통 맞춰서 할 겁니다. 이런 형태라는데 일단 기본적인 이론 자체 설명합니다. 하고 저는 항상 했듯이 이론 바로 설명하고 그 관련된 문제, 기출된 문제 풀고 그 다음에 예, 예상 문제 이런 형태로 할 겁니다. 아마 그렇게 가면 적어도 그 파트는 정확히 알 수 있겠지. 특히 이제 여러분들 가장 힘들어하는 파트가 요거 4개 아닙니까? 아니, 그런 형태로 갈게요. 물론 쉬운 거를 갈 수 있는데 쉬운 거는 뭐 어차피 조금 하면 금방 알 수 있으니까 그건 좀 빼버리죠. 나중에 계속 쉬운 걸 반복해 들으면 금방 알 수 있으니까, 알 수 있을 거니까. 자, 일단 이제 우리 책에요. 144페이지 갑니다. 144페이지 보니까 2번부터 6번까지. 이거 단락단락 끊어서 보셔야 됩니다. 2번부터 6번까지가 뭐냐? 지렛대 효과요. 지렛대. 자, 첫 번째 지렛대 효과는 이렇게 한번 정리하자고요. 언제부터 휴가입니까?
명목상
휴가 없어요? 왜요? 뭔 수업요?
월요일날 모의고사, 화수목 민법 하다가.
진짜 우리 복 받은 거다죠? 우리 학원. 아니, 생각해보세요. 다른 학원에서 이렇게 민법을 그렇게 오래 해준 사람 없다고요. 그거는 진짜 인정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민법에서 이제 물론 우리 학원 오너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, 그럼 열성적이죠. 그렇게까지 해준 사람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없습니다. 아무리 학원 오너가 된다도 절대 그런 사람 없다고요. 그러니까 다른 학원 가면 민법을 한 분이 학원을 꽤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이런 분들 자기 강의하면 그분 특강비 따라 받습니다. 진짜. 우리 학원 아마 안 받을걸요? 그거마저 복이지 뭐. 그렇지. 일주일에 3일씩 해주는 학원이 어디 있습니까? 그래도 또 떨어지죠.
자, 하여튼 <clears throat> 어쨌든 지금 뭐 한 100일 정도 남았는데 정리를 하시는데요. 집에 가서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해보세요. 생각한 다음에 쭉 한번 적어보시라고. 내가 며칠 동안 뭘 하고 쭉 한번 이 계획을 쭉 짜보시라고. 막연하게 생각하지 말고. 그래서 그 계획에 맞춰서 뭐 적어도 어떤 방향이 생길 거예요. 자기만이 갖고 있는 실력은 자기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실력을 가지고 내가 어떤 걸 며칠 동안 한다 계획을 쭉 한번 짜보시라고요. 짜서 거기에 맞춰서 한번 이 공부를 해보시라고요. 아마 그러면 조금 달라질 겁니다. 지금 아마 대부분 사람 뭐 있습니까? 다른 학원 마찬가지인데요. 이상하게 뭐 있으면 한 7월 넘으면 대부분 많이 빠집니다. 엄청나게. 근데 빠지는 이유가 뭐냐? 딱 이거죠. 아주 유능한 사람들은 자기 혼자 공부하는 사람이 있어요. 또 수업을 잘 들어도 잘 모르겠어. 모르면 혼자 공부해서 따라가야지. 따라가겠습니까? 문제는 그거예요. 우리 학원 이미 혼자 공부한다는 소리는 뭡니까? 내가 알고 있는 그것만 공부한다 이 말 아닙니까? 근데 이 사람 참 잘 모르는데 알고 있는 것만 하고 있대. 이 점수 나오겠냐고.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끝까지 수업을 쭉 따라가시라고. 그게 훨씬 낫습니다. 왜냐 혼자서 공부했을 때 몰랐던 내용을 분명히 했으면 좀 다른 걸 들을 수 있으니까요. 대신 몰라도 반드시 예습 하셔야 돼. 아니, 그래야만 그 내용을 조금 더 좀 알아들을 수 있다고, 이게. 예습 안 하고는 절대 뭐 점수 안 나온다고 나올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분명히 설명했지만 복습은 사실 큰 의미 없거든요. 예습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. 자, 일단 지렛대 효과는 딱 두 개. 말로써 나오는 문제가 있고 계산 문제인데 주로 나올 건 계산 문제 훨씬 시험 많이 나옵니다. 자, 일단 근데 이 계산 문제는 나올 확률 한 50% 반반 정도 보고 있어요. 나오면 이거 완전 thank you입니다. 자, 일단 개념부터 앞으로 지렛대가 나오는 순간 무조건 다른 거 없어. 타인 돈만 들으면 지금 지렛대입니다. 두 번째, 지렛대에 대한 종류가 있는데 이 종류는 항상 뭐 있습니까? 누가 더 클 때 누가 더 크다는 것을 항상 묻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나오는 순간 무조건 저당 수익과 중간에 총자본 수익과 뭐 있습니까? 지분 수익 이렇게 세 개 비교해서요. 동네 놀이터에 있는 시설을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 그래서 저당 수익이든 모든 수익 같은 게 누구냐? 이게 다른 말로 영지렛대 또는 뭐죠?
중립적이죠. 이 말은 모든 수익 같아요. 즉 항상 나왔을 때 이 두 개 수익 같으면 얘들 무조건 같아져야 됩니다. 즉 20%면 20%죠. 얘는 무조건 20%입니다. 40, 40 무조건 40이라고요. 반대로 놀이터 씻어 보니까 한쪽이 기울면 반대쪽 올라가죠. 지분수익이 제일 높은 게 누구냐? 이게 다른 말로 정의 지렛대. 거꾸로 뭐 있습니까? 저당 수익이 가장 높으면 항상 지분수익이 가장 낮죠. 이런 걸 뭐라 하냐? 다른 말로 부의 지렛대. 자, 일단 요거 먼저 정리하셔야 돼요. 두 번째, 타인의 돈을 많이 빌렸을 때, 즉 부채 비율이 높으면요. 정의란 것은 이 그림이 이렇게 올라, 이렇게 올라간다고. 그러니까 진폭이 훨씬 더 커진다고, 이게. 그래서 진폭이 더 커진다. 부도 있죠, 부도. 예, 타인 돈을 많이 빌렸던 결과 진폭이 훨씬 더 뭐 있습니까? 이 그림이 이렇게 나오네, 이렇게. 그래서 이 폭이 더 커지게 돼 있어요. 그러나 중립적 영지렛대는 수익률 변화가 절대 없어요. 절대. 아무리 뭐 있습니까? 남 돈을 많이 빌렸던 적게 빌렸던 만약에 20이면 전부 20%예요, 무조건. 자, 그래 보시고 두 번째 볼 게 뭐냐 이 말이죠. 부채 비율을 많이, 즉 타인의 돈을 많이 빌렸던 만큼 수익도 뭐합니까? 동시에 위험도 뭐하죠? 네, 이렇게 내용을 정리하시라고. 그러니까 항상 답은요, 여기에서 나오던 이게 답이라고. 무조건 얘 아니면 이게 답이야, 항상. 그래서 요것만 가지고 문제 푸시면 돼요. 따라서 어디 보신가 하면요. <clears throat> 예, 문제 2번부터 시작, 2번부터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1번 갑니다. 1번 보니까, 예, 거기 있는 설명 보니까, 2번, 1번. 지렛대 뭐나 있습니까? 다른 거 보지 마. 타인 자본 나 있죠? 2번 갑니다. 자, 정의 지렛대는 딱 나오죠? 나오는 순간들은 무조건 이 그림 그리셔야 돼. 항상 할 때 저당, 총자본, 지분 써놓고 이게 정의지. 이렇게만 써놓고 그냥 가시라고. 가장 낮은 게 저당, 가장 높은 게 총, 그다음 가장 높은 게 지분 들어간다고요. 그래서 거기 설명된 게 보니까 종합간 총자본입니다. 총자본이 저당보다 높다. 그죠? 자, 3번은 부랑도는 부채비율이 커질수록 지분 수익. 자, 여기에 부는 이 말 아닙니까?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? 그죠?
남 돈을 많이 빌렸을수록 있는 지렛대 진폭은 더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더 크게 뭐요? 하락한다. 그죠? 하락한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, 종합과 저당이 같으면요. 요거 묻는 거죠. 종합, 여기 총자본과 저당이 같대. 같으면 무조건 얘도 뭐합니까? 전부 같아야 돼. 그죠? 몽땅 다 같아야 된다. 이때 예, 같아진다. 5번요. 5번. 자, 지렛대 효과. 자, 이 차이 비율이 클수록 남도 많이 빌렸죠. 그런 결과 효과도 커지지만 위험도 많다. 커진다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지금부터 뭐를 할 건가 하면요. 3번, 4번, 잠시 3번, 4번과 5번, 3번, 4번, 5번 문제 푸는 형태와 3번, 4번과 5번, 6번은 좀 달라요. 문제 푸는 게. 3번, 4번, 5번, 6번을 좀 구분하시라고. 자, 일단 3번, 4번부터 합니다. 문제 잘 보셔야 돼요. 이건 문제 선택할 때 있죠. 지금 현재 3번과 4번 이렇게 푸는 거예요. 우리 앞말만 따서 이렇게 암기한답니다. 요 공식이 있어요. 그 다음에 5번, 6번은요. 5번, 6번은 이렇게 푼답니다. 문제 푸는 포인트 다릅니다. 총 투자가 있고 이런 수식을 만드시라고요. 요 수익이 있을 것이고 총 투자 금액은 지분 플러스 저당이죠. 그죠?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잘 보실 게 문제 푸는 포맷을 뭐 쓸 게 잘 구분하시라고. 통상적으로 요걸 훨씬 더 많이 묻습니다. 묻는 게. 자, 지금 하고 있는 총이란 놈은 누구냐? 총자본수익이다. 같은 거요. 이는 뭐죠? 이자율. 부는 부채비율. 보통은요, 절대 시험에서 부채비율 값이 안 주어져. 항상 보통 뭐 주는 게 대부 비율을 주어줍니다. 그러니까 대부비율을 주지만 항상 이건 뭐 있습니까? 부채비율로 이렇게 전환해서 값을 구하게 되는데, 그럼 대부비율이 말 그대로 LTV, LTV. LTV 뭐죠? 대출 비율 이런 거죠? 대출 비율 어떻게 합니까? 주택 가격에 빌려간 금액이지. 그러니까 주택 가격, 가격분에 뭐 있습니까? 대출액이라는 용어 쓴다고요. 반대로 부채비율은 뭐 있습니까? 얘는 내 돈과 뭐요? 남돈, 대출액이죠? 남돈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런 거의 다 문제 이렇게 묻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주어진 값, 요 값 주어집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이걸 통해서 이 값을 먼저 구하셔야 돼요. 자, 일단 3번은 아주 깔끔하네, 문제가. 그죠? 예, 대상 부동산 투자 수익률이 몇 프로입니까? 이게 총자본 수익이죠. 얘가 15%고 15%고 이자 몇 프로요? 자, 그런데 조심하게 이거 보세요. 이것 좀 아셔야 돼. 하나 물어보죠. 10% 곱하기 10% 얼마? 또 이럴 거지? 예? 10% 얼마? 0.1 곱하기 0.1은 0.01이지. 몇 프로? 1%, 1%. 1%요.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는가 하면요. 빨리 푸는 방식을 푸시라고. 이래 굳이 환산하지 말고. 자, 10% 그냥 쓰고 한쪽에 곱이에요. 둘로 프로트 있으면 한 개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바꾸시라고. 이렇게. 0.1. 프로트 없다 생각해. 10 곱하기 0.1 얼마? 뒤에 뭐 붙지? 이렇게 가시라고. 둘 중에 한 개만 정수 바꾸시라고. 왜냐면 지금 중요한 게 이 곱이에요, 곱 이게. 응? 그래서 할 수 있으면 뭐 있습니까? 여기 있는 둘 중에 한 개 바꾸셨는데 부채비 얼마죠? 300이면 그냥 3 쓰라고. 응? 그죠? 150은 1.5 쓰고 그냥 그래서 나머지 그냥 그대로 곱해주라고. 문제는 뭔가 이겁니다. 이걸 암기했어. <laughs> 했는데 곱인지 마이너스는 이게 보면 안 되는 거지. 우리 보통 쓸 때 가, 감 뭐죠? 가가 뭐야? 감이 뭐요? 근데 성이 요 순서야. 됐죠? 그렇게 하시면 되겠다. 그죠? 자, 가볼게, 이제. 예, 첫 번째 보니까, 예. 얘부터 하죠? 요거 얼마요? 5%지 곱해줘, 이거. 15%지 더해줘, 이거. 몇 프로? 30%. 30%.
어려운 거 없습니다. 그 다음에 4번 문제. 4번 문제. 하여간 우리 계산 문제나 하여튼 왠지 그냥, 그래. 자, 원래 일반적 문제는 4번 같이 나오는 게 일반적 문제예요. 사실은. 4번 같은 게. 자, 4번 가보겠습니다. A 부동산 투자 수익률 몇 프로? 이게 총자본 수익이에요. 이자가 현재 15%죠? 근데 여기 있는 대부가 몇 프로입니까? 자, 여보세요. 이제 여기 문제 푸는 요령인데, 절대 시험에서는 가격이 안 주어져. 무조건. 그럼 우리가 항상 문제 풀 때 어떻게 푸냐? 내가 가장 좋아하는 숫자 그냥 쓰라고, 인위적으로. 이때 가장 좋은 게 뭐냐? 10. 10이 제일 좋아. 10억을 쓰는지 하여튼 10을 쓰라고. 그래서 10억 쓰자고. 10억 중에 80 빌린 거지. 얼마 빌린 거지? 그죠? 그럼 이때 뭐 있으면 10억 중에 남도 얼마 빌린 거요? 8억이고 내 돈 얼마 투자한 거요? 2억이지. 2억, 2억. 그래서 몇 프로? 400%지, 그지? 이렇게 하시라고, 항상. 그러니까 여기 값은 내가 인위적인 값은 무조건 10억을 쓰는 게 제일 편합니다. 그래서 자, 이게 얼마라고요? 400인데 그냥 4로 써야 돼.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차이가 얼마예요? 곱해줘, 이거. 자, 더해줘. 그죠? 하여간 이렇게 나옵니다. 문제는 있죠. 이게 우리 참 힘든데 웃기는 건 이 중2가 있어. 중2가. 아무 설명 없이 이 질문, 저기 조건 되게 줬어. 얘 풀더라고, 이거. 하여튼 답은 맞추더라고. 참 고민된다, 그죠? <laughs> 그러니까 이 내용은 이렇게 푸는 어떤 방식만 아시면 되는데 과거에 딱 한 번 나왔어요. 근데 항상 나올 수 있는 그런 여지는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나오면 요 공식을 먼저 기억하셔야 돼. 그러니까 갈로석을 먼저 하고 둘이 곱해주고 마지막 얘하고 대주는 거예요. 이렇게 분단을 좀 하시면서 일단 그런 문제 푸는 요령만 아시면 되겠네. 자, 그러면요, 이거하고 <coughs> 자, 다시 이런 문제를 이제 확인하셔야 돼. 문제 5번 갑니다. 5번 가보죠. 대상 부동산 가격 얼마요?
2억이죠. 이럴 때 이 부동산 1억 원을 대출받았지. 그럼 저당이 얼마라고? 자기 돈 얼마요? 금리가 얼마요? 자, 항상 묻는 게 묻습니다. 그 결과 지분 수익이 얼마다 이렇게 묻는 거예요. 자기 자본 수익. 이럴 때 순영업수익 얼마입니까? 요건 쉽겠다, 그죠? 그래서 1억에 10% 얼마? 이자 1000이죠. 남돈 빌리지 않았을 때 전부 다 얻을 수 있는 수익은 3천인데 남돈 빌렸잖아요. 그 1000 빼면 내 손에 지는 금액은 예? 2천입니까? 그런 결과 이건 뭐 있습니까? 나온 금액이 얼마요? 2억에 2천이죠? 몇 프로? 10%. 10%요. 아, 이거 아니다. 2억이지. 아, 요거 1억이네, 그만. 내 돈. 1억이죠? 어쩐지 이상하더라. 왜냐하면 이게 몇 프로죠, 이거? 20%죠? 그죠? 20%. 왜냐, 보세요. 은행 금리보다 총자본수익 몇 프로? 15%지, 이거. 15%. 금리는 10%, 저당 수익 10%면 총자본 자본 15%면 얘가 뭐 있어? 더 크지 않잖아요. 더 크면 무조건 얘보다 이게 더 커야 되지, 지분이. 이거 현 정의에 보여요. 정의 지렛대주죠. 자, 잠시 문제 4번과 5번 서로 보시면서 비교하셔야 돼요. 4번, 5번. 4번과 5번을 딱 문제 보시면서 4번, 5번 보시면서 보시고 있죠. 문제 포맷이 뭔가 보세요. 4번 같이 물으면 이런 포맷이에요. 응? 5번 같이 금액 나오지? 이래 가야 돼. 그러니까 돈으로 하면 좀 이리 가시라고. 거꾸로 수익률 나오지? 이래 가셔야 돼. 이 두 개에 대한 차이만 알고 있으면 문제 풀 수 있다고요. 우리 밑에서는 두 번째 방식이 있는데 어쨌든 하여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뒷장 가볼까요? 최근 문제는 6번 같은 문제를 굉장히 많이 묻습니다. 6번. 자, 6번을 한번 가보자고, 이제. <clears throat> 자, 6번 잘 보셔야 됩니다. 잘 보시는데. 자, 일단 첫 번째, 총 투자 얼마요? 하면서 1억이죠. 요때 요거 제가 버릴게, 이제.
1억에 대해서 내 돈 얼마죠? 차입금 6천이죠. 지분이 4천 되죠? 그 다음에 예, 차입 조건 금리 얼마요? 그럼 이자 600 되겠지? 그냥 바로 쓰시라고 이거. 자, 그러면 잘 보세요. 그 다음이 중요하거든요. 1년간 순영수 얼마요? 그런데 그 다음에 중요한 거예요. 그 다음에. 자, 1년간 임대주택 가격 상승률. 그럼 잠시 집값이 뛴 것만큼 나는 이익의 손해요. 이건 분명히 뭐 있으면 내 소득세 포함시킨다는 거예요. 가치가 하락하면 소득이 빼줍니다. 그래서 현재 이게 집값이 몇 프로입니까? 10%면 여기에 대한 10% 아닙니까? 뭐 여기에 뭐 1,000만 원 되겠지. 1,000만 원만큼 더 대준다 이거예요. 따라서 얼마 됩니까 이거? 2,000 되죠. 이렇게 하잖아요. 할 때. 여기에 문제 키워드예요. 그래서 아마 앞으로 나오면 이런 게 분명히 시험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면 자, 2,000 중에 600 이자 빼주는 거죠. 그 내 손에 지는 금액은요? 1,400. 이때 내 돈 얼마 투자했습니까? 4,000에 1,400을 나왔으니까 몇 프로? 그죠? 네, 이런 문제 푸셔야 됩니다. 우리 시험장에 계산기 들고 갈 수 있죠? 그 계산기 쓸 것 같습니까? 쓸 시간이 있을 것 같아? 없어. 그러니까 요건 또 대부분 우리 계산 문제를 딱 보면요, 손으로 풀 수 있는 분명히 있거든요. 그러니까 복잡한 계산기가 분명히 요구하지 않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 계산기 들어가면 이런 게 있습니다. 사람들이 이 계산기를 잘 안 쓰다 보니까요, 눌릴 때 보통 이걸 먼저 눌려. 이걸 먼저 눌리고 나중에 눌리더라고. 그러니까 답이 거꾸로 나오지, 이게. 그런 케이스 꽤 많더라, 실제 보니까. 자, 하여튼 딱 두 개 포맷이에요. 이런 포맷도 있고 이 포맷이 있는데, 오히려 공부한다면 이 포맷이 중요한데, 나 같으면요, 이미 요와 같이 가격이 10% 올라간다 이랬으면 나 같으면 거꾸로 내겠어. 하락할 때라고 시험 냈어, 이제. 하락할 때. 하락하면 빼줘야 되지. 그죠? 그 이렇게 시험 될 거 아닙니까? 여기 있는 순영업소득이 3천 나왔는데 가격이 10% 하락한다면 여기 뭐합니까? 빼줘야 되지. 그죠? 그래서 이미 상승률은 시험 났기 때문에 똑같은 시험 내면 오히려 거꾸로 하락률과 장난칠 수 있을 것 같아. 그 정도까지만 기억하시라고요.
자, 일단 그래 보시고, 예, 7번부터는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. 자, 다음 주에 할 건데요. 다음 주는 저거죠. 하여튼, 열심히 나가서 있죠. 열심히 나가서, 197페이지 한번 나와볼게요. 197페이지. 금융에서 대출 받는 조건까지 갑니다. 그래서 그거까지 나올 건데, 좀 정리해 오시는데, 어쨌든, 지금 했던 지렛대는 요거요. 요거 하고 있죠. 요 내용과 계산 문제 둘 중에 한 개 나오는데, 주로 나올 것은 얘보다 이게 훨씬 더 나올 확률이 더 큽니다. 이런 쪽이. 자, 그래 하시고, 오늘 여기까지 하자고요. 자, 수고했습니다.